시장에 가가지고 주워 먹는 거예요. 거지가. 그러니까 실제 있었다니까 그런 게.
아,
그러면 정말 너무 중국에서 물건이 많이 나고 그게 최고인 줄 알았죠. 근데 한국에 와보니까 아이고 여기 또 물건 더 좋아.
어머, 어머.
그러니까 그게 키가 이 15cm 큰다니까 1년에 애가 7, 8cm 짝짝짝 크는데 와 맞아 고등학교 되니까 70이 딱 넘어가는 거야.
언제 먹어봤겠어? 아,
그걸 보면서 야 진짜 애들은 먹이 먹은 대로 크는구나.
그러니까 북한에서 있으면 60 넘어가기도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못 넘어갔지.
어.
여기 와서
그럼 이제 그때 90년대 그 정말 고난의 행군 힘든 시기에 계셨잖아요.
예, 그렇죠.
진짜 죽어가는 사람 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가 사는 고장 사는 농촌 지역이잖아요.
실제 죽는 사람? 응, 응,
학생들의 식량 구입으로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몇 명씩 이렇게 조를 지어서 식량 구입을 내보내요.
응, 응, 응.
그리고 교사들도 월급도 안 주고 또 어찌 보면 배급도 안 주고 이러다 보니까 식량 구입을 가다 보면 앞쪽에 그래도 식량이 싸다고 황해도 쪽에 이제 그쪽으로 한번 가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3명이서 갔는데 순천이라고 갈리란 역에서 갈아타고 이제 가는데 와 거기 가보니까 진짜 거지가 따로 없어.
응. 네, 네. 음,
역점마다 다 쓰러져 있는 거예요. 저희 지역은 그렇게까지는 쓰러진 사람 없었어요.
배고파서.
그리고 그때 당시 식량을 그래도 싹 우리 북쪽에서 어찌 보면 중국 물품들을 싸게 가져가서 식량하고 이렇게 교환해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음,
근데 기차가 안 와. 한 3일씩 4일씩. 그러면 갈아타는 여기 자체가 이제 모든 사람들이 누워있어. 거지가 따로 없지. 그 다음에 학교 또 와서 이제 그 이듬해가 됐는데 애들이 한두 명씩 학교를 안 나오기 시작해요.
어,
왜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먹지 못해가지고 배고파가지고 애들이 너무 풀만 모아가지고 풀독이 올라가지고 얼굴 이만큼데 애들 초등학교 애들인데 독이 올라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실제 97년, 98년, 2000년대까지 쭉 연속이었습니다. 연속. 그 다음에 꽃집이라고 하죠.
음, 꽃제비.
꽃집이. 야, 그러니까 집에 아빠 엄마가 없으니까 뭐 멀리 볼 게 없어요. 학교에 있는 애들이 학교를 안 나오고는 시장에 가가지고 주워 먹는 거예요. 거지가. 그러니까 실제 있었다니까 그런 게.
아, 애들도 엄청 굶어 죽었겠네요.
예. 그러니까 올은 아이가 가장 죽었다고 통계가 나오고 있어요.
아, 끔찍하다, 진짜.
그 당시에는. 예.
그당 같은 하늘나라, 그 땅에서, 뭐라 해야 될까, 이게 북과 남과 이게 북이 너무 다른 삶을 산다는 것도 이제 상상이 안 되고, 뭐 부모님한테 듣기는 했지만, 또 제가 보지는 못했으니까, 그래도 평양에는 꽃제비는 많이 봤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제가 성장할 당시에는 꽃제비 진짜 많았어요.
그렇죠. 그렇지. 맞아.
꽃제비가 막 협박하고, 이렇게 돌 던지고 하고.
제가 그때 당시 이제 97년도, 98년도 이제 평양을 가게 돼서 그때 평양을 갔어요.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그 가스로 밥은 하는데 이 바닥이 차가지고 있지 잘 수가 없는 거야.
어,
근데 시골은 그래도 이게 구들이잖아요.
바다, 어.
그러니까 따뜻한 그 자는데 평양시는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5월달도 춥고 찬물로 세수를 해야 되고 이게가 너무 힘들구나 그때 느꼈어요.
어, 맞아.
그래도 이제 배금은 또 그래도 평양시는 제대로 공급하더라고. 그 당시 90년대는.
아, 90년대요.
예, 그때는 그랬어요. 김일성이 94년도 죽었잖아요. 그 전에는 그래도 배금 탄다고 그래가지고 야, 그래도 이거는 배급은 주네. 내가 이랬거든.
음, 음.
간부주택이라서 그랬나 봐. 간부들 아빠도 따로 있더만.
맞아, 맞아. 간부도 아파트 따로 있죠.
그래서 보고 그런지. 아무튼 북한은 평양과 또 시골 차이도 심하고 뭐 90년도 후반에는 전 국민이 뭐 굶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음. 음. 진짜 그때 당시 또 어식이 너무 잘하셨고 남편분이 너무 현명하셨네요.
그럼요. 너무 현명하죠.
지금 생각하면 누가 그 북한에서 그때 남조선 가야 되겠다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때.
그럼요. 없지.
굶어 죽어도 그렇게 기차 바닥에서 굶어 죽지.
맞아 죽고, 맞아.
진짜 잘하셨네요.
다 왔어요. 그 형제가 가족 나를 데려오고, 날 데려오고 가족, 엄마 데려오고, 남동생 데려오고, 여동생 데려오고, 그래서 가족을 통째 다 그러면서 탈북 스토리를 들어보면, 야, 정말 나는 너무 행복하게 왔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감사하게 되고, 고맙게 하구나 이런 생각 되면서 또 대한민국 살면 살수록 너무 잘 왔다는 게 이제 입증이 되는 거예요.
아, 아, 그 후에요? 아, 음, 음. 그렇죠. 아들이 또 엄마를 살렸네요.
예.
네, 뭐 국정원 하나원 이야기 진짜 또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시청자분들도 잘 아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너무 또 신기하게 듣기도 했고 이제 그때 뭔가 이야기를 좀 생생하게 90년대 그런 북한 사람들 삶 그리고 또 한국에 오셔서 좀 모르고 왔는데 그런 이제 배신감은 없는지 남편에 대한 뭐 화가 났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이 새끼, 이 새끼 나가서 내가 <laughs> 혼 좀 내야지.
음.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아무래도 남조선이라 하니까 이제 평양에 있는 동생들도 사실 평양에 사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응.
근데 다 추방되고 가족이 다 추방되면 어떨까 이런 걱정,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이제 남편에 대한 반감도 있었어요.
음, 음,
야, 살면 네가 혼자 여기 살지 왜 마누라까지 끌고 오냐 이런 생각도 있었어요. 아들하고 같이 떨어져야 되나 살아야 되나 이런 판가리에서는 자식은 못 떨고 놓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저는 그러면 아들하고 살아야 되겠다.
음,
이렇게 하면 살면서 감사하게 되고 고맙게 생각하고, 예, 이렇게 된 거죠.
음.
<laughs>
하나원 딱 졸업하고 나왔을 때 남편분이 오셨어요? 차 가지고 왔어요.
문 안에 들어오지. 차 가지고, 예, 차가, 야, 상상 못할 일이었죠, 사실은.
어땠어요? 북한에 있을 때 없.
하나원에 들어오면 일요일 날마다 매니 시간이 있었어요. 반찬도 갖가지 이런 통에다 딱딱딱딱 사가지고, 그래. 북한은 그런 핵도 없잖아요. 다 사가지고 반찬도 다 해가지고 오고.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이제, 와, 이게 살기 좋구나.
음,
더 느끼게 되고, 어찌면, 야, 저 자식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기 잘했네.
음.
이런 생각을 느끼게 된 거죠.
진짜.
그리고 또 집을 딱 이렇게 잡았을 때 이제 집에 가보면 전자제품이 다 있잖아요.
맞아, 맞아.
한국은. 그러니까 뭐 대한민국은 옛날이고 뭐 계속 등이 있었었는데 우리는 전기 없던 데서 왔으니까 <laughs> 계속 없던 데서 와 보니까 너무 이제 더운 물 나오지 찬물 나오지.
계속 없었잖아요. 계속.
야, 그다음 각 집집마다 또 이렇게 그거 있잖아, 욕조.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너무 신기하고, 우리 언제 냉장고, 그다음에 에어컨, 북한에 없잖아요.
너무 신기하다.
에어컨이 선풍기만 있었지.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 쫙 갖춰놓은 데 들어가고, 컴퓨터도 가장 좋은 거는 또 컴퓨터가 있고 이렇게 하면서 감사함 정말, 예, 많죠.
음.
예.
아니, 컴퓨터는 북한에서 정말 잘 사는 집에 막 한 반에 50명 넘는 한 반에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있을까 말까.
생각할까 말까. 근데 나는 학교에 있었잖아요. 없었다니까. 그래서 애들한테 컴퓨터 교육을 그 당시 99년부터 어떻게 시작했냐면 마분지 있지.
네.
종이를 다 긁어서 애들 줘가지고 그림 그려가지고
응. 건반.
건반을 만들어서 치는 연습시키고 키보드.
응. 키보드.
그런 때였다니까 2000년도에는. 근데 한국에 또 오니까 아, 컴퓨터가 있어. 근데 자판수에 다른 건 알죠?
응.
다른 거 연습을 계속 하나원에서 하는 거지.
기본이에요. 자, 달라요? 북한이랑?
달라, 달라.
저 다른 것도 모르지.
키보드 달라.
저는 만져도 못 봤으니까 다른지도 몰라요. 그때 뭐 배달의 민족은 있었어요?
아, 그 당시에는 배달의 민족은 없었는데 배달은 있었어요. 배달은 식당들마다 배달은.
응.
그래도 이제 그 당시에 돈이 아까우니까 갑자기 나는 중국을 걸치지 않고 바로 오다 나니까 만 단위로 쓰자니까 이게 돈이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응.
일제 배달 이런 거 있었지. 그렇지만 안 해 먹은 거예요. 돈 아끼니라고. 그래도 비행기 타고 오는데 이제 어찌 보면 1,500만 원 비행기 이제 불었고 돈을 줘야 되잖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저 열심히 아껴 사니라고. 그렇지만 그래도 한국에 오니까 배달 음식, 식당 나가서 음식 먹고 이런 게 너무 차이가 났죠. 있을 수 없죠. 북한에서는 경험해 본 적도 없고.
응, 응.
삼겹살 이렇게 돼 있잖아요. <laughs> 살이란 말 들어가니까 돼지에다가도 살을 붙이는가. <laughs> 처음에 그러면서 웃기다 하고. 그런데
어땠어요? 딱 입에 들어가는 순간.
너무 좋았지.
어.
너무 맛있고. 그다음에 회도 사실은 북한에서는 더 싸잖아요. 돼지고기보다. 그래서 횟집을 또 갔는데 마다 충격이었어. 더 비싼 거야.
어.
정말 음식 문화에서는 너무너무 감사하지. 상상 못하지.
아니, 신기하다. 아니, 왜 그 브로커 비용이 갑자기 지금 들었는데 그때 당시 1,500만 원이었어요.
예. 예, 애하고 둘이 왔잖아요.
그럼 그, 어.
일단은 또 보니까 많이 늙었더라고.
아, 3년 만에
3년 만에 봤는데, 그러니까 중국에서 그만큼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아. 내 생각에는.
힘들게 오셨구나.
딱 보니까 이제, 와, 많이 늙었구나. 3년 동안 이건 느꼈고, 그다음 차를 끌고 딱 온 거 보니까 처음에 빌려가지고 온 줄 알았지. 본인 차인 줄 알았겠어?
<laughs> 그 버린 차래요?
그래서 본인 차라고 차 뽑았다 그래가지고 회사 다닌다 하고 하고, 이제 나오게 되면은 그 말 잊지 않죠.
어.
네가 더 잘 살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어차피 다 애가 있으니까 이제 애를 위해서 뭐 잘 이렇게 이뤄왔다, 고생했다, 뭐 이런 이야기죠.
응. 아, 도로에 차 많은 거 보고 좀 어땠어요? 그때도 좀 많았어요?
아, 그때 많았어요. 그때는 <clears throat> 인천에서 이제 공항에서 이제 들어오는데 이제 우리 차는 이렇게 커튼을 쳤더라고.
네.
근데 커튼 사이에 요만큼 이제 버스에 그 벌려졌어.
음.
근데 야, 이 서울 쪽에도 차가 엄청 많은 거야. 그래서 어머, 이상하다. 우리 북한은 좀 행사용 그 행사 때마다 짝 하잖아.
버스, 어, 어.
야, 무슨 차가 이렇게 많냐. 그때 조금 나도 충격이었어요.
아, 어,
말은 못하고 이제 야, 차가 상당히 많네. 무슨 왜 차들 이렇게 많지? 이런 생각은 했었어요 그때. 예, 크고 그다음에 이제 그 대성공사 들어와서 창문 내려다 보거나 운동할 때 밖에 나가 보면 주차장에 차들이 많잖아요.
아, 도로도 크고. 음.
야, 여긴 다 차로 이렇게 운전하는가, 간부들이 돼서 그런가, 뭐 이렇게만 생각했지. 우리 개인이 이렇게 차 운전할 줄은 야, 상상도 못했지 진짜.
지금 운전하시죠?
그렇죠, 운전하죠. 야, 북이선 사람들 다 운전하지 않을까요?
아, 야, 지금은 거의 다 하죠.
지금 오게 되면은 다 하죠.
오자마자 그냥 다 따가지고.
맞아요.
북한에 그때 90년대는 라면이 있었어요?
예.
그때 개성공단이 있었나?
그때는 개성공단이 없었고 이제 라진 선봉에 비파 호텔을 시켜가지고 거기에 이제 하는 게 뭐예요?
네, 네. 아, 중국? 응. 카지노.
카지노가 들어섰었어.
어.
그때 거기가 96년, 97년 요때 그가 새로 되면서 거기 호텔에 이제 중국 사람들이 많이 오면서 이제 우리가 좀 간접적으로 중국에 알게 됐고 또 그 당시에 이제 80년 후반부터 두만강 쪽에는 병강무역을 했어, 북한이.
90년대요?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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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래서 이미 북한하고 중국이 이렇게 중국 사람들이 나와서 북한에다 시장 차려놓고 장사를 막 하게 한 거야. 중국 사람들은 조선에 나와서 북한에 나와서 물건 팔고 들어간단 말이야. 그럼 저희들은 이제 그 물건을 다 살 수가 있었고 이렇게 그나마 중국 물건을 볼 수가 있었지.
응, 응.
그러면 정말 너무 중국에서 물건이 많이 나고 그게 최고인 줄 알았죠. 근데 한국에 와 보니까 아이고, 여기 또 물건 더 좋아.
오. <laughs> 그쵸.
<laughs> 예.
막 한국의 물건은 이제 북한에도 소문 나가지고 막 남아이들 옷이야, 뭐 남아이들 먹을 거야, 막 이렇게 소문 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막 이게 상표 다 떼게 되잖아요. 남한 거는 잡아가니까 떼고 팔고 있고.
어, 남한 거를 다, 그러면서도 또 입잖아. 또 다 그리고 막 해서라도 또 다 입고.
처음에는 이제 재퍼들이 옷을 일본 거라고 좋다고 이제 많이 사 입고 이러는데 아마 2000년도부터는 제도 그렇고 중국 사람들 또 가수 나오면 이야기해요.
일반, 어. 음,
여기 한국 옷이라고 말해서.
음.
근데 상표가 다 잘려져 있어. 여기도 잘리고 여기도 잘리고. 그러면 우리는 사는 거지.
맞아. 중건데 제일 비싸.
왜냐하면 쭈그러지지 않고 색깔도 안 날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1순위가 우리 때는 2000년도에 선생님들이 옷 사 입잖아요. 그러면 중국 옷을 잘 입는 사람이 조금 이제 뭐랄까 돈 있는 부잣집 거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옷 사고 이런 식으로 바뀌어졌죠.
음, 돈 있고, 부자. 어,
그 다음 중국 옷도 처음에는 뭐 80년대는 90년대는 뭐 중국 옷을 많이 사 입고 이랬었거든.
어, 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남한께 막 들어오면서.
그럼 뭐 딱 그 라면, 한국 라면을 언제 먹어 드셔봤어요?
아, 저는 이제 아버님이 저희 아빠가 이제 89년도 90년도에 중국을 이제 갔다 왔을 때 중국 라면을 가져왔더라고.
네.
그래서 중국 라면을 한번 저 편을 봤어. 한국에 오니까 엄마, 난 중국은 다 똑같아. 나 그게만 하나인 줄 알았어, 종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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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한국에 오니까 중국 라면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어느 걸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제 사 먹은 게 신라면이었거든. 그때 회사 직원이 신라면이 맛있다고 그러더라고.
음.
그러니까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아, 그러면 신라면을 먹어보자.
<laughs> 음.
그래 먹어봤는데 어머나 너무 맛있는 거야.
양념.
그럼 그 다음에 그 당시 애가 또 있다 보니까 라면보다도 우리 애는 또 매워서 못 먹으니까 날 보고 햄버거 사달라는 거예요.
음.
근데 햄버거 되게 비싸더라고 또 그 당시에는.
어.
야, 또 무슨 비싼 것만 찾는다 하면서 그때 자식이 있으니까 해줬어. 그래 한 번 또 햄버거를 먹어봤더니 야, 또 햄버거보다도 다른 우리 애가 피자를 사달래?
어.
피자도 더 맛있어요.
아.
근데 나는 가장 내 입에 맞는 거는 우리 애는 이제 소고기 있는 그런 고기 있는 피자가 당연히 좋다는데 나는 고구마 피자가 지금도 제일 좋더라고.
응. 음. 아.
그래서 나는 아들 때문에 햄버거도 먹어보고 피자도 먹어봤지. 아마 내가 자식이 없었으면 그런 거 먹어 안 봤을 거야. 진짜 맛있지. 상상 못하죠.
지금 아, 맞지. 그냥 너무 맛있지 그냥. 근데 지금 들으면서도 아니 지금 학교에서 그 당시에도 지금 햄버거 줬구나. 지금 놀라고 있어요. 애 학교 다닐 때 그때 햄버거 줬어요.
예. 당연히지.
<gasps> 야, 우유 주고.
우유 주고. 그리고 애가 한창 클 때니까, 야, 정말 이건 에피소드입니다. 북에서는 암만 정말 그 나름대로 상류층이라고 잘 살았다 했지만 키 그리 크지 않았거든.
예, 예. 음.
과일을 먹기라니까 음료수를 먹기라니까 북에서는.
와,
근데 여기 오니까 애가 하루에 그 음료수를 하나 다 먹더라니까. 와, 맛있고 과일 사놓으면 과일도 금방 다 먹어.
맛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키가 이 15cm 큰다니까.
언제 먹어봤겠어?
1년에 애가 7, 8cm 짝짝짝 크는데 와, 맞아.
아,
고등학교 되니까 70이 딱 넘어가는 거야. 그걸 보면서 야, 진짜 애들은 먹인 먹인 대로 크는구나.
그러니까 북한에서 지금 60 넘어가기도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못 넘어갔지.
어.
여기 와서 그래서 건너가면 뭐 마트 있고 또 건너가면 슈퍼가 있고 뭐 처음에는 그래서 이마트 막 간식이라면 그 애들을 막 보게 하잖아요.
<gasps> 응. 네네. 응. 시식하는데, 어.
시식하는데 거기를 우정 아이들 데리고 가가지고 시식시키고 그 맛있다기는 또 만두를 하나 사주고 뭐 이런 식으로.
어. 시식하는 것도 놀랬겠다.
나 올라나마나 한 바퀴 돌면 배부르잖아요.
마트 가시.
그다음 또 여름에는 거기 가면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
아, 아니, 어.
집보다 별 더 시원해 보여. <laughs> 그래가지고 이마트에 가가지고 2시간 보내는 건 보통이었지.
<laughs> 그때부터 그런 이제 문화 시설 이런 것도 되게 잘 되어 있었네요.
그럼요. 더 말.
신기하네. 그때 그럼 선전화기도 있었어요. 핸드폰 한국에?
그럼요.
북한은 없었죠.
아니, 벌써 딱 내가 한국에 오니까 남편이 이제 핸드폰 들여다 보내줬어.
네.
하나원에 오자마자.
응, 응, 응.
통화해야 되니까 핸드폰. 근데 그것도 그 당시 핸드폰이 이게 폴더.
그때 당시 북한에는 없었잖아요.
북한에는 없었죠.
북한에는. 그쵸.
북한에는 없었는데 대신 중국 전화기가 들어가는 건 있었어. 밀수로.
밀수로.
밀수로 들어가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한국이랑 좀 통화하고.
통하고, 그러니까 그렇지.
밀 사는 사람들도.
그러니까 내부터도 중국에 있는 친척한테다가 핸드폰을 좀 사서 좀 북한 들이보내라. 통화 좀 하게. 중국 조선족들이 막 장사를 많이 가잖아요. 그 짐이 어떻게 숨겨가다 숨겨갔어 그때. 중국 폰이 들어가는 거지. 중국 번호. 그러면 그 국경연선에서 통화할 수 있었고. 서아 씨는 아마 평양에 대해서 통화 못 해봤겠지만 우리는 국경연선에서 언니랑 통화해봤지. 음.
그쵸. 뭐 평양은 그 이제 국제통신국이나 뭐 그리고 전화하는 데가 있어서 그런 데 가서 해외랑 이제 전화 통화를 해요.
그치? 맞아, 맞아. 그치?
이제 하게 되면은 이제 다 녹음돼서 국가에 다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그냥 뭐 안전하지 않고 진짜 막 비즈니스 이야기만 하고 이제 그런 게 있었지.
음, 그렇지. 응, 맞고.
뭐 선전하기는 2000년대 초반 때는 없었죠.
음, 음,
2007년부터 생겨나긴 했어요. 그때부터 이제 북한에서 슬슬 유행하면서 핸드폰 사용하고 이러고 했었는데 한국은 진짜 한 그런 뭐 선전하기도 그때 있었고 배달도 있었고 <laughs> 전기도 있었고 <laughs> 상상이 안 가네요.
핸드폰이. 음, 음, 에,
그래서 제가 가끔 제가 실수를 해요.
어,
뭐 한국에 오니까 한 뭐 20, 30년 떨어졌던 것 같다라고 하면은 아니 서아 씨 지금 무슨 말해요?
음, 음.
라고 하시는 거죠. 거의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한국 분들은, 우리나라 분들은 들었을 때 한 거의 60년대, 70년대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아요.
그렇죠. 북한 실상을 이야기하게 되면.
네, <laughs> 북한 실상에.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아, 그럼 이제.